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 모닝커피 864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7월 8일 8시 41분 지나고 있습니다. 스마트건설 창업 아이디어 공모전 7월 26일까지 접수받고 있습니다. 캠퍼스타 101 참여 기업은 수시로 저희가 접수받고 있고요. 네, 투자자의 생활 이거로 제 신간 계속 안내해드렸습니다. 재도전 성공 패키지 힐링 캠프 오늘까지 참여 기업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네, 대구 지역의 콘텐츠 스타트업 육성 패키지 지원사업 참여 기업은 7월 17일 2시까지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한국앤컴퍼니와 씨엔티테크가 함께하는 초기 창업 프로그램이죠. 초기 창업 패키지 프로그램인데요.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이고 7월 31일까지 지원해 주시면 됩니다. 동티어 스타트업 CEO 및 투자 심사평가전 9기 모집하고 있고요. 8월 25일까지 지원입니다. 그리고 어벤처스 모집하고 있습니다. 어벤처스는 7월 29일까지 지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해양수산 엑셀러레이터 기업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무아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멍 갈파래 추출물을 활용한 제주도의 어떤 회사 본사가 제주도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니들 스크럽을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
이 해양 환경 보호를 위해서 이제 원래 업사이클링하는, 이제 업사이클링을 하는 이제 무아르라는 이제 브랜드를 만든 회사고요. 회사 이름도 무아르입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은 이 구멍 갈파래 수고, 이게 이제 해양 식물 중에 그냥 보면은 식용이 아니라 그냥 수거를 하는 식물도 꽤 되죠. 그래서 이 수거량이 5년간 한 13,300톤이 증가한 거예요. 이 톤을 수거한다는 게 아니라 이 정도 증가를 했다라는 거고, 이게 환경 오염도 처리를 한다는 거죠. 이거를 구멍 갈파를 화장품 원료로 활용해서 고부가치를 창출을 한다는 겁니다. 이 불가사리도 이 환경 오염이 많이 돼서 그거 가지고 이제 제설제로 만든 스타트업이죠. 스타스테크인가 뭐 아무튼 그 회사가 있는데요. 약간 비슷한 개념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구멍 갈파래를 원료로 해서 이 모공 각화증을 치료하는 화장품. 그래서 여기 이제 저도 처음 알았는데 모공 각화증이 닭살 피부를 이렇게 의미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모공에 작은 돌기가 나는 피부 질환인데 성인 인구의 40% 이상이라고 하죠. 근데 각질이 모공을 막아서 생기는 그런 현상이라고 합니다. 근데 요거를 이제 해양 spicule을 활용해서 치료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피부 재생 주름 개선, micro needling, 여드름 케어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파래, spicule, 이 각질적 피부 재생하는 기능과 보습감과 모공 축소, 착색 흉터 완화 이런 기능들이 다 이 추출물에서 이런 추출물 원료로 이런 기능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구멍 갈파래 고부가치 자원화로 또 이 모공 각화증 증상 개선으로 이 body scrub을 개발을 결정했고, 이 우리나라 body care 시장 모델에게 진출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계속 얘기했지만은 SOM으로 할 때는 약간 좀 더 세부적인 타겟팅을 해라 제가 늘 말씀드렸죠. 네. 그리고 지금 약간 자료가 이게 왔다 갔다 하면 IR 컨설팅이 정말 필요한 그런 자료죠. 네. 팀 소개도 보니까 appendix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건 한번 조만간 IR 컨설팅을 할 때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쟁자인데 유사한 어떤 기능 경쟁자들은 상당히 많이 있죠. 보니까 spicule 함유, 그 대상 이런 기능적으로 좀 더 낫다 이런 얘기고, 퀄리티 가격으로 보더라도 퀄리티 높고 가격은 더 낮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네.
다 비슷한 얘기가 또 계속 나오네요. 그래서 여기 보면 1차 MVP를 이렇게 개발을 했고, 제형 실험 개발을 2차 시제품을 만들고 온라인 선호도 조작해서 실제 2차 시제품까지 나오고 양산 아직 안 들어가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양산 들어오고 나면은 일단 제일 좋은 게 크라우드 펀딩을 아마 1차, 이 크라우드 펀딩 한번 시도해보고 반응 보고 한 번 더 업데이트해서 양산 또 들어가서 우리나라 화장품 업계는 올리브영에 들어가는 게 가장 이제 정확하게 그 다음 단계로 가더라고요. 저희도 투자한 기업들 중에 올리브영에 이제 유통을 시킨 기업과 그렇지 않은 기업들 보게 되면은 매출 100억 분기점에서 올리브영에 입점시킨 기업들이 훨씬 더 빠른 성장을 보여줍니다. 화장품 유통 기반으로 또 원료도 공급할 수 있겠죠. 구멍갈파래를 수급해서 계속 원료를 공급하는 기업으로 자리 잡을 수도 있고요. 와디즈 크라우드 펀딩에서 유통 경로를 계속 이제 확장시키면서 사업을 해 나가겠다라는 계획이고요. <coughs> 제가 원래 이 칼럼부터 설명을 했어야 되는데, 오늘 제가 칼럼 설명을 또 못했네요. 그래서 원료 공급 계약이 이제 6월 달에 얼마 전에 이루어졌고, OEM 업체 계약하고 이제 생산 시작하는 게 올해 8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내년이 이제 크라우드 펀딩하고 실질적으로 사업화되는 한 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 팀 소개입니다. 팀이 이제 김가을, 최유정 이 두 분이 이제 공동 창업자로 보여요. 공동 창업자로 보이는 두 팀이 잘 해 나가리라 보여집니다. 그리고 칼럼을 잠깐 소개를 해드릴까요? 일단 댓글을 보면서 <clears throat> 칼럼을 좀 보겠습니다. 제가 이게 준비가 오늘 좀 늦어가지고, 그것도 늦게 띄워져 잘 아시겠지만 오늘 모닝커피 이 링크가 늦게 올라왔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주말에 이제 쉬질 못하고 살짝 좀 늦게 일어났습니다. 새벽에 또 일어나서 뭐 할 게 있어가지고 잠을 4시 한 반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4시 반 정도 들어서 5시 좀 넘어더라고요. 잠깐 쪽잠을 자고 지금 일어났더니 정신이 없네요. 칼럼을 또 제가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럼을 보시면 오늘 칼럼은 이제 5C keystone 전략에 대한 그런 칼럼을 제가 썼는데요. 그때 아마 모닝커피, 아니 모닝커피란다. C 포럼 아마 다들 많이 와주셨죠. 모닝커피 우리 구독자분들이 오셨는데 이 keystone 모델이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그동안 여러 이제 사례를 가지고 이안시티 교수님이 이제 그 중재자 모델로 keystone 모델을 제안하셨죠. 근데 여기에 keystone 모델을 좀 분석을 해보면 keystone 모델 좀 분석한 방법을 좀 볼게요. 분석을 해보면은 이 스타트업 시장이 이제 시장 진입을 좀 용이하게 하고 이를 위해 대기업과 시포럼에서도 중기부 장관님께서 이야기했었지만은 이제 대기업과의 어떤 이 소통 또 거래를 좀 활성화시키기 위한 여러 중기부 계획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그런 그 계획에 따른 그런 계획을 이제 중재자 역할을 하는 것도 keystone 역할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스타트업이나 대기업이나 다 dominators이기 때문에 그런 중재자 역할이 필요한데 AC가 이제 중재자 역할을 해야 하는데 어떤 전략을 써야 되냐. 그래서 그 전략이 어떤 keystone 5C 전략. 그러니까 스타트업들에게 중재자로서 어떤 그 거래 또 이를 위한 그 자본 지원, 기술 지원, 시장 접근성 등을 제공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 5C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5C 전략을 알아보면 이런 거죠. 여기 5C 전략인데요. 커뮤니케이션은 이제 기본적으로 스타트업 보육과 투자를 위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를 통한 소통 프로세스가 이 accelerator별로 잘 장착이 되어야 됩니다. 저희 그 씨엔티테크도 ir@cntt.co.kr로 메일 주시면은 100% 답장을 드리잖아요. 그리고 이제 투자한 기업들에 대한 어떤 뭐 분기별 또 필요한 뭐 on-demand 소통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정의해서 하고 있는데, 이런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콜라보레이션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런 오픈 이노베이션을 진행을 할 때 어떤 중재자로서 또 벤처 캐피탈, 그러니까 이런 그 dominators 주체들과 스타트업들 간의 협력에 대한 네트워크를 이제 잘 구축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세 번째가 집중인데, 각 다양한 분야들이 있죠. 다양한 저희 이번에 C포럼만 또 푸드테크, 사스, 그다음에 관광, 스포츠 이렇게 좀 집중해서 세션을 나눴었는데, 저희가 처음에 이제 푸드테크만 집중을 하다가 하나씩 넓혀왔고, 그것처럼 이제 전문 보육 투자에 대한 정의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집중을 하면서 이 노하우를 축적해 나가야 된다. 초기에 한 분야에 대한 몰입이 필요하다. 그리고 네 번째가 이 몰입을 하다 보면은 그 분야에 대해서 표준화 모듈화 프로세스를 구축을 하면서 이 역량, 표준화 모듈화된 어떤 역량을 이 필요하고 이를 잘 갖춰야 된다는 거죠. 잘 갖춰야 된다. 여기는 이제 내부 리소스 관리 측면이니까 HR 전략도 구축해야 된다는 거고요. 이를 통해서 core value가 나온다는 겁니다. 소통, 협력, 몰입, 경쟁 우위 구축을 통해서 엑셀러레이터 각자가 스타트업 생태계의 핵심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다. 그리고 이제 5C 전략이다라고 해서 오늘 칼럼 내용이에요. 네. 잠시 댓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희동님 864회 안내해 주셨고요. 감사합니다. 히말라야 만년보검님, 벤자민님 아침에 감사드리고요. 버스사장님 1기 부가세 신고 준비. 네, 주말 내내 못 쉬었군요. 네, 부가세를 납부를 하시는 거면 이제 그렇죠. 많이 납부하면 또 매출도 많아졌다는 거니까 또 기분 좋은 일일 수 있습니다. 키맥티비님, 김성훈님, 김영범님 아침 감사드립니다. 규클링님, 네, 비가 오는 아침 감사드리고요. 탱크비비님, 김태호 행정사님 아침 감사드려요. 어사님, 버스 1108대 분량이 증가했다. 네, 아까 장표에 나왔었죠. 정영희님 아침에 감사드리고요. <clears throat> 비비안님, 모공 각화증이 사실 질병이긴 한데 아토피나 건조한 피부 때문에 주로 생깁니다. 또 화장품류의 스크럽을 통한 각질 제거, 수분 보습용 제품인 것 같다. 구멍 갈파래가 어떤 성분에서 이게 나오는지도 궁금하다. 혹시 창업자분이 들어오셨으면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박정훈님, 김동윤님, 네, 머스타드님, 경쟁사 분석 보면 경쟁 수준이 압도적. 사실 이렇게 쓰면 안 되죠. 네, 좀 현실적으로 쓰는 게 좋다. 네, 비비아님, 스크럽류는 MVP 할 때 저자극 테스트를 기본으로 하고 시판하는 게 좋다. 또 해당 테스트 비용은 30만원 정도면 되니까 저건 바디 스크럽류, 비비아님이 바디 스크럽도 생산해 보셨죠? 이번에 C포럼의 바디 스크럽을 저희가 선물로 드렸는데 바로 그 제품입니다. 어떻게 잘 아시죠? 시장 경쟁이 엄청 치열하다. 어떻게 포지셔닝 할지 기대가 된다. 네, 써주셨고요. 정세영님, 잠을 제대로 잘 스트레스가 안 생기는데 잠 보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면을 좋은 수준이죠. 네, 좀 피곤하긴 합니다. 어쨌든 저희가 지난주에 시포럼도 있었지만 여러 시포럼 한다고 저희가 업무를 이렇게 딱 끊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 업무를 하면서 그 중간에 시포럼도 준비하고 진행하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그 이후에 <clears throat> 여러 네트워킹 행사들이 좀 이렇게 몰렸습니다. 그랬더니 좀 못 쉬어서 약간 피곤한 거지 뭐 괜찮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무아르 김가을 대표님 들어오셨네요. 구멍 갈파래는 항산화, 모공 축소, 보습 기능을 가지고 있다. 이에 천연 미세침인 스피큘, 이 모공 각화증과 기전이 비슷한 여드름의 효능이 있다는 임상이 완료되어서 현재 생산 준비를 앞두고 있다. 네, 응원합니다. 대기업 dominator 역할을 수행할 자세가 되어 있어야 돼요. 이게 dominators가 어떤 의미냐면은 정복자처럼 사업을 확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스타트업의 대기업이나 결국 계속 끝없이 확장하려고 하니까 이 중재자 역할이 이제 보통 accelerator들이 많이 하죠. 돈이 든다 싶으면 OI가 하고, 특히 KPI와 내지 않아서 많이 봐서, 그러니까 이런 역할에 대한 중재자가 keystone 역할이다. 이런 역할, 이렇게 설명을 드린 겁니다. 네. 필리프 티브님, 여름철에 body scrub 많이 찾고 있는데 아이들에게 자극적인 제품이 나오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장영인님 열심히 감사드립니다. 네. 필리프 티브님이 구멍 갈파래 기사에서 접한 적이 있는데 화장품 원료로 효능이 있다니까 신기하다. 네. 저기 창업자께 또 그 질문을 드린 게, 예, 사모님이시군요. 사모님 피부가 저렇게 된 걸 봤는데 그게 모공각화증이다. 네, 나오면 쓰시겠다는 거죠. 네. 오늘 무아르 소개해드렸고요. 내일은 은퇴 운동 선수들의 일자리 창출을 위한 국가대표 강사 중개 플랫폼, 내일부터 스포츠입니다. 스포츠요. 스포츠 엑셀러레이터 보육교부 소개해드리고 할 예정이고요. 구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복한 한 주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